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8장부터 10장까지는 포로에서 돌아온 귀한 공동체가 이제 이 수문 앞 광장에서 모여서 집회를 하고 언약갱신을 다루는 그런 내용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장에는 율법을 선포를 하고 9장에서는 회개와 고백을 하고 10장에서는 언약갱신을 하는 이러한 순서로 지금 진행이 됩니다. 성벽 재건 이후에 하나님 백성들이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바로 8장에서 10장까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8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1절부터 12절까지는 율법을 낭독하고 해석하는 일이 있고, 그 다음 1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초막절을 지키는 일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이제 한번 보실까요? 1절을 보시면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라고 나옵니다. 거기다 밑줄을 보실까요? 모든 백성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모든 백성은 무려 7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모든 백성이 다 모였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백성이라는 단어는 몇 번이나 나오냐면 무려 14번이나 오늘 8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백성들, 모든 백성들이 모였는데 희한하게도 백성들이 먼저 원했다는 것이죠. 한번 볼까요? 에스라에게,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성벽이 이제 완공이 됐습니다. 다 각자 이제 살고 있는 지역으로 돌아갔는데 7월 첫째 날은 무슨 날이냐면 민간적으로는 새로운 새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날은 나팔절이라고도 해서 나팔을 불어서 모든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새해를 기념하는 날인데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을 했다가 모였다는 것이죠. 나라가 멸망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말씀을 들어라 선지자들이 외치고 그렇게 예언을 해도 듣지 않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대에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고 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을 해보니 우리가 살 길은 말씀밖에 없구나, 이걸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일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비결이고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비결이라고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말씀을 좀 가르쳐달라고 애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절을 한번 보실까요? 일곱째 달 초하루는 나팔절인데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말씀을 읽었다고 합니다. 3절을 한번 같이 한번 다시 볼까요? 3절을 보시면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거의 6시간 되죠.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었다라고 나옵니다. 이 알아들을 만한에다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실까요? 알아들을 만한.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자주 들려줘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만한 그때부터 말씀을 들려주기 시작하면 그 말씀이 들리게 되고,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살고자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무려 6시간을 에스라가 말씀을 읽었는데 4절을 한번 보실까요? 4절을 보시면 나무강단에 섰을 때 오른쪽의 선자와 왼쪽의 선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한번 보라고 한다면 7절과 8절인데요. 한번 볼까요? 7절과 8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해석하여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그라미를 쳐보실까요? 율법책을 낭독하고 해석하고 깨닫게 했다. 근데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7절을 한번 보실까요? 7절 후반부를 보시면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책을 깨닫게 했다. 그 사람들이 7절에 나오죠. 예수아와 바니를 비롯한 여러 사람들과 레위 사람들이 깨닫게 했다는 것은 뭐냐면, 율법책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바벨론에 살다가 온 백성들은 아람어로 생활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말씀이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중간중간에 서 있는 사람들이 통역을 해줬다는 것이죠. 이게 이런 뜻이다. 처음에 먼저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을 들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해석을 해주는 수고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에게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9절을 한번 보실까요? 9절을 보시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 나옵니까? 다 우는지라. 여러분, 말씀을 경험하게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니까 그 마음에서 감동이 일어나고 회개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우리의 잘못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됐고, 우리의 잘못 회개하지 않음 때문에 결국 나라가 완전히 망하는, 민족이 수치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됐구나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읽은 본문에 대해서는 신명기 말씀으로 많이 이해를 하게 되는데요. 말씀을 듣다 보니까 회개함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만큼 성경을 이렇게 열심히 연구하고 한국교회만큼 말씀 집회 사경회가 일어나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30년, 40년 그렇게 부흥회를 많이 하고 말씀 집회를 경험했던 그 결과가 지금은 무엇으로 나오고 있습니까? 다음 세대는 다 교회에서 사라지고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믿으나 믿지 않으나 똑같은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교회 안에도 세속화의 바람이 불어서 도대체 뭐가 신앙이고 무엇이 신앙이 아닌지를 분간이 어려울 만큼 혼동의 연속인 것이죠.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알려줍니다. 구절을 보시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지식이 아니라 그 말씀에 나를 비춰보니까 내 죄가 보이고 공동체의 죄가 보여서 우리 조상들의 죄가 보여서 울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뼈아픈, 지금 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전속시키기 위해서 전도를 하자, 다음 세대를 양육을 하자, 지금 모든 교회들이 몸부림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느헤미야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죠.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메시지를 한번 볼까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시작하는 공동체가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시작하고 돌아가자. 그럴 때 개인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난다는 것이죠. 성벽이 재건되고 나니까 백성들 마음에 그런 갈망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다시는 이런 수치를 경험하지 않으려면, 다시는 우리 민족이 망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런데 말씀 속에 답이 있다는 걸 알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에 대해서 세상적인 방법들, 노력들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노력을 그치고 말씀으로 돌아가서 시작하고 있는가? 오늘 에스라 8장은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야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다시 붙들고 돌아가며 시작을 해야 개인이, 가정이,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이죠. 한국교회는 이 중요한 본질인 말씀을 붙들지 않고 프로그램으로 자꾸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느 정도 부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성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남아있는 것은 없다는 것이죠. 미국 교회가 그것을 너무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그 유명한 프로그램들을 다 도입했던 어마어마한 수만 명의 교세를 자랑했던 교회들이 지금은 팔리기도 하고 성도들이 다 떠난 이유가 딱 한 가지죠.
그 안에 말씀이 없으니까 공연을 보러 오기도 하고 화려한 쇼에 현혹이 되기도 하고 엄청난 이 찬양팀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것 같은데 뿌리가 없으니까 조금 지나니 세상의 유혹에, 세상의 권력에 취해가지고 다 떠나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8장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도전을 줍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라. 다시 말씀으로 시작해야 그 공동체가 살아나고 미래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두 번째 메시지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공동체는 온전한 회개와 기쁨을 경험하고 나눔을 통해 하나됨을 만들어 갑니다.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온전한 회개가 있고, 두 번째는 기쁨을 경험하고, 세 번째는 나눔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말씀을 사모하는 공동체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 한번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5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5절을 보시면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어떻게 했다고 나옵니까? 일어서니라. 그래서 저희가 학교를 다닐 때 채플 시간에 이렇게 딱 말씀을 읽는 교수님이 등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면 모든 학생이 탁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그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스라 8장 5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가끔 어떤 교회를 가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회중을 일어나십시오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에스라 8장 5절에 나오는 책을 펼 때에 백성이 일어났다는 이 구절에 근거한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겸손한 마음, 순종하는 마음, 경청하는 마음으로 듣겠습니다 라는 그 상징적인 표현이 바로 일어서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6절을 한번 볼까요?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래서 왜 은혜 받을 때 설교 시간에 아멘 아멘 해야 되냐면 또 여기에 6절의 근거가 나오죠. 에스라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모든 백성이 어떻게 했다고요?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을 하고 몸을 굽혀서 하나님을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니까 느헤미야가 또 에스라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10절을 한번 볼까요? 10절을 보시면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너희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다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의 힘은 하나님을 기뻐할 때 나오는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회개하기도 하지만 이제는 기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11절 한번 보실까요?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10절 전반절을 보시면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하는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그 다음 밑줄을 그어보실까요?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그래서 말씀이 역사가 일어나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첫 번째, 회개가 일어납니다. 내 죄가 보이고 우리 조상들의 죄가 보이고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됐을 텐데 처절한 통곡과 울부짖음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회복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힘을 얻어라. 여기서 힘을 얻으라는 것은 사실은 음식을 통해서 너희가 같이 모이고 그걸 통해서 힘을 얻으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죠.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살아있는 공동체는 이 세 가지가 같이 갑니다. 회개가 있고 회개를 통한 기쁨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나눔의 역사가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12절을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볼까요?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 사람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암이라. 거기다 한번 네모를 쳐보실까요? 밝히 암이라. 말씀을 밝히 아니까 크게 즐거워하게 되고 그리고 나누어줬다는 것입니다. 함께 음식물을 나눠주고 그 은혜를 공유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 공동체에 일어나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교회의 공동체는 말씀을 사모함으로 온전한 회개, 나눔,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애쓰고 있습니까? 말씀이 없는 나눔, 말씀이 없는 이런 인간적인 교제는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반드시 어떤 묘한 것이 들어와서 분열과 갈등을 그리고 아픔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말씀 가운데 하나가 됐을 때 다 그 안에서 회개함으로, 나눔으로, 기쁨으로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게 됐다는 것이죠. 근데 그럼 12절은 그것이 왜 그런지를 알려주죠. 다시 한번 볼까요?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거기다 한번 별표를 해보실까요? 밝히 앎이라. 말씀을 밝히 알면 이것을 만들어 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밝게 알고 있습니까? 밝게 알기 때문에 나의 죄를 보고 가정의 죄를 보고 교회의 죄를 보고 이 민족의 죄를 보고 우리는 울면서 회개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회개 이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회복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를 기뻐하는 힘을 가지고 같이 나눔으로 서로를 붙들어주고 있는 그런 진정한 신앙의 교제를 우리는 하고 있습니까? 출발은 말씀을 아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2024년 하나님의 말씀이 밝히 깨달아져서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 이러한 회개와 기쁨과 나눔의 삶에 열매가 일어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밝히 아는 것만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고 회복되는 길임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갈 때만이 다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죄의 고통과 죄의 아픔과 가정에서 흐르는 정서적인 악한 흐름을 우리가 이어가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말씀을 통해 나의 죄를 보게 하소서, 가정의 죄를 보게 하시고 교회의 죄를 보게 하시고 이 민족의 죄를 봄으로 내가 먼저 회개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이러한 온전한 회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용서와 회복의 기쁨을 가지고 서로 그 은혜를 나눔으로 모든 교회들이, 성도들이 온전한 참 말씀 안에서의 교제를 회복해 갈 수 있는 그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성도들과 맺는 교제가 인간적인 교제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말씀의 뿌리를 두고 말씀 안에서 교제함으로 서로의 연약함과 허물은 덮어주게 하시고 진정한 교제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귀한 교제들로 우리의 심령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말씀으로 시작하는 나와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땅 대한민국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말씀을 사모함으로 우리 안에 온전한 회개, 또 기쁨을 경험하고 참된 나눔을 실현할 수 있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공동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정말 좋은 지도자를 우리가 양육하지 못해서 누구를 뽑아야 될까 고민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잘못이죠. 지도자를 올바르게 키워내지 못한 우리의 잘못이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선거를 통해서 그 다음 그 다음 차선을 선택해야 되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선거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느헤미야 같은 마음을 품은 지도자들이 나타나 이 백성들을 바라보고 애통해하며 미래를 준비해 갈 수 있는 좋은 지도자들을 선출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양육해서 좋은 지도자를 길러낼 수 있는 이 땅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른 다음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이 시간 간절히.